안녕하세요. 집파는땅돌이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지례면에 있는 작은 농원이 있는 작은 주택을 여러분들께 소개하여 드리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 드릴 부동산은 마을과는 많이 떨어져 있고 큰 도로와 접하여 있으며 주택은 건축한 지 6년 된 경량철골조 주택입니다. 마당에 있는 농막으로 사용하고 있는 컨테이너 하우스입니다. 주인 할아버지께서 지금 이사 가실 때 여기 있는 농기계들을 모두 이 주택을 사시는 분에게 모두 드리고 가겠다고 하십니다. 컨테이너 두 동이 있는데 꽤 쓸만합니다. 그리고 정화조는 여기에 묻혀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여러분들께서 보신 가마솥도 이곳을 매수하시는 분께 드리고 가신다고 합니다. 이 주택에는 마을 상수도와 인터넷이 들어와 있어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. 이곳 주택의 토지 면적은 396평입니다. 대지 면적은 112평이며 밭의 면적은 284평입니다. 건축 면적은 21평이며 내부 구조는 방 하나, 창고 하나, 욕실 하나, 주방 하나로 구성되어 있으며 창고 하나는 방으로 구조 변경을 할 수 있는 그런 창고입니다. 지금 여기는 두 분밖에 안 계시기 때문에 방이 두 개가 필요 없어서 하나를 창고로 만든 것입니다. 그리고 지금 보이는 건조기도 어르신이 이곳을 매수하시는 분에게 모두 드리고 가신다고 합니다. 그리고 100평 정도 크기의 비닐하우스 한 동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아주 잘 관리가 된 하우스로 채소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하우스 안에는 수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
자, 이제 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매물로 나온 주택은 지붕과 벽체를 굉장히 두껍게 하였습니다. 벽체는 약 300mm 정도 되는 두껍게 두 겹으로 해서 만들어서 난방이 상당히 잘 되는 그런 주택입니다. 그래서 난방비가 많이 들어가지 않는다고 합니다. 이 주택의 내부 바닥은 비닐 장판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그렇게 작지 않은 주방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. 싱크대는 일반 싱크대인데 그런대로 쓸만한 것 같습니다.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주방 안쪽 벽체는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. 네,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안방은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그다지 큰 안방은 아니지만 보통 크기에 알맞은 안방입니다. 네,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벽체가 한 30cm 되는 굉장히 두꺼운 벽체입니다. 판넬을 두 장 붙여서 만들면은 저렇게 두껍게 나옵니다. 네, 그리고 욕실을 한번 보겠습니다. 욕실은 세탁기가 들어가도 적지 않을 만큼 넓습니다. 상당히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. 깨끗합니다. 지금 현재 창고로 쓰고 있는 작은 방입니다. 이 방에는 보일러는 넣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방이 필요하신 분들은 보일러 시설을 하여서 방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 작은 방은 바깥으로 나가는 방화문이 있고요. 방은 상당히 안방보다 더 큽니다. 굉장히 큰 방이죠. 거실도 주택 21평 치고 굉장히 넓게 빠졌습니다. 자, 여러분 구경 잘 하셨죠? 동네하고 멀어서 프라이버시 침해가 덜한 작은 밭과 비닐하우스가 있는 농가주택에서 여러분의 건강을 위하여 힐링 귀촌하시기 바랍니다. 가격 대비 알찬 농가주택입니다. 궁금하신 점 연락 주시고요. 지금까지 집파는 땅돌이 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